오! 느낌 있어, 느낌 있어. 오! 글 준비해 왔다. 빰빰빰빰. 끝났어요, 끝났어요. 글 적어 왔어요. 잠깐만. 현장 인터뷰를 하는 순서가 있는 줄 알고 적어 온 거예요, 미리?
예, 그렇습니다.
아니, 그럼 우리 촛불 집회에 참석을 좀 하셨나요? 이렇게 잘생긴 얼굴 보기 어려운데?
과분이시고요. 저는 개근상 정도는 못 탔지만
오!
또 고등학교 때 개근상 탔는데 촛불 집회는 개근상 못 탔어요, 제가.
하지만 죽돌이라고 표현할 수 있을 정도로 좀 낫다.
예, 그렇습니다.
아이, 박수 주십시오! 좋습니다. 일단 자기소개부터 해볼게요. 어디서 온 누굽니까?
서울 광진구에서 온 박신동입니다.
광진구 좋습니다! 자, 적어오셨으니까, 그리고 죽돌이니까 제가 믿고 마이크를 드리고 목이 말라서 물 좀 먹고 올게요. 혼자 좀 하고 계세요. 네. 자!
네, 저는 윤석열처럼 프롬프터가 없이는 못하기 때문에 잠깐 핸드폰 보겠습니다. 네, 저는 23살 청년입니다. 윤석열한테 선전포고 국민을 대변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어떻게 대통령이란 사람이 민주주의 헌법 수호 의지가 일개 국민보다 없습니까? 너무 화가 나서 이 추운 날에도 저 20대 청년 자발적으로 나왔습니다. 대한민국의 하늘에 다시 독재의 먹구름이 드리워지고 있습니다. 윤석열의 계엄령 선포는 민주주의를 짓밟고 국민의 목소리를 억누르는 무도한 행위입니다. 윤석열 정권은 국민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국민의 눈을 가리고 입을 막으려는 시도는 더 큰 저항과 투쟁을 부를 것입니다. 또한 국민들이 똘똘 뭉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우리 국민은 이 땅의 자유와 정의를 위해 물러서지 않을 것입니다. 이 시대의 계엄령은 국민의 분노와 저항이라는 더 큰 폭풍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역사의 심판은 결코 멀지 않습니다. 윤석열은 지금이라도 국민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민주주의를 향한 공격을 멈추어야 합니다.
국민은 그 어떤 억압도 넘어서며 민주주의는 결코 쓰러지지 않을 것입니다. 이제 20대가 앞장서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잠깐, 잠깐, 이거 적은 것 좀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아, 그냥 글만 적어 오셨네? 아니, 말을 너무 쫀득쫀득하게 해가지고 왜 이게 친구들 원고 보면은 괄호 열고 여기서 강조, 여기서 소리 지르기 이런 거 있나 확인해봤는데 그런 건 없네. 대단하네요. 대단합니다. 자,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주십시오.